네, 주안의 만나 이월 십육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요. 이적에 대한 관심이 아닌 회개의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권능을 많이 행하셨던 고을들이 이제 회개하지 않는 것을 보시고 그 지역들을 책망하는 어, 내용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여러 이적들과 기쁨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예전에는 그런 집회들을 많이 찾아다녔었지요. 유명한 강사들이 오시면 거기에 가고 또 기도하는 분들이 있다 하면 또한 그곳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어, 요즘은 이제 찬양 집회라든지 또는 공연들을 마-, 공연들이 이제 많은 그런 행사들을 이렇게 하고 또 우리가 찾아가기도 해요. 자, 먼저 우리 자신들에게 물어볼까요? 우리가 그런 예배 장소들과 은혜의 장소들을, 이적의 장소들, 그 선교지들을 찾아가는 이유가 어, 무엇입니까? 어, 원래 취지는 우리가 그러한 예배와 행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 아는 것이며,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 뒤에 반드시 따르는 것이 어, 자기 삶에 대한 회개입니다. 하나님의 이적과 주시는 은혜의 내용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크심과 우리의 작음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우리의 부정함을 보면서 하나님을 닮고자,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고자 나를 부인하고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모든 은혜로운 것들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에요. 주님께서는, 어, 주님께서 많은 권능을 행하셨던 고라신과 벳새다를 책망하시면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어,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과 같은 곳들은 주님의 이적을 많이 보았어요. 이십 절에서 말씀하시는 권능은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고라신과 벳새다와 가버나움에 대한 주님의 평가를 보면 어, 이들의 이제 교만과 그리고 이제 화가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주님의 그 책망이 이렇게 함께 주어지게 됩니다. 즉, 어, 회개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교만의 태도와 이렇게 직결이 되는 것입니다. 어, 겸손한 자들은요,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이적을 보면서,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을 보면서 자신의 마음을 낮추고 자신이 죄인임을 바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어, 베드로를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고기가 잡히는 그 이적을 일으키시자, 일으키시자 그는 어, 그 이적 앞에서 자기 자신을 보게 되어요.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자신을 떠나가시기를 원하였습니다. 이것이 주님 앞에서의 겸손한 자의 태도입니다.
이러한 회개가 있어야 천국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팔복으로 다시 돌아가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나 심령이 교만한 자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선포처럼 화가 있도다 라고 하는 재앙이 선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갈릴리의 도시들보다 차라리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의 날에 더욱 견디기 쉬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무시무시한 말씀을 주시죠. 이 말씀과 함께 우리가 오늘날 나의 신앙의 태도들을 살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단순히 흥미의 요소로 삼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인터넷으로 많은 설교들을 듣고 또 뭐 방송 매체에서 선교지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많이 봅니다. 그리고 감동을 받아요. 그러다가 또 다른 감동의 요소들을 찾고 또 다른 것들을 찾아다니고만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흥미를 주고 나에게 감동을 줄 만한 행사들과 같은 것에만 나의 마음이 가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어, 태도는 우리의 겸손의 태도에서 나오는 회개입니다. 어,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죽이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하여 나의 뜻을 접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길이 더욱 옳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말씀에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정말 말씀 하나를 두고 그 앞에서 겸손하게 나를 죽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정말 한 말씀 실천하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내가 말씀 앞에서 낮아졌을 때, 하나님 앞에서 낮아졌을 때에 주어지는 그 천국의 참 모습을 우리가 알고 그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교만 안에서 책망받는 자가 아니라 겸손과 순종에서 나오는 열매로 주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